어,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상도초등학교 교장 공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 조금 생소한 감도 있을 거예요. 육지에 사는 우리로서는 해양하면 좀 멀게 느껴지는 감이 있는데요. 어, 거리상 바다가 멀다 멀고 또 이제 우리가 사는 곳이 주로 육지고 육지에 관련된 일들을 하다 보니까 해양 관련된 분야가 좀 생소한 감도 있긴 한데, 뭐 해양하면 바다, 바다 물고기, 어업 이 수준이 아니고 뭐 해양 산업, 뭐 해양 과학, 학생들 관련해서는 해양 진로, 다양한 분야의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연구되어져 있는 분야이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 쓴 거는 뭐 해양 관련된 전문 지식인이라서 쓴 건 아니고요. 어, 나름대로 사람들 간의 인연도 있고 일하는 데서도 어떤 인연이 있어서 제가 이 자리에 예, 쓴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다룰 제목은 해양 생태계, 또 교육하는 사람으로서 마냥 아름다운 이야기만 들려주기보다도 지금 해양 생태계 그 오염된 거, 그 다음에 이러한 문제의식을 갖고 이런 위기를 어떻게 대처할까, 한번 저는 교육하는 사람으로서 또 학생으로서 이런 생각을 같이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그런 주제로 어, 담아왔습니다. 어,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조금 길지는 않아요. 오늘 본 강의는 중요한 고래 이야기, 저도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어, 그 강의이고 저는 앞부분에 짤막하게 해양의 생태계의 어떤 위기를 잠깐 언급하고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오늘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작년에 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교사 대상 직무연수, 한국해양재단이 어, 주관하는 직무연수를 이박 삼 일 동안 다녀왔어요. 거기에 이제는 뭐 이번 사 회차, 오 회차 듣게 되는 그런 강의는 물론이, 물, 물론이고 해양 관련 시설 그런데도 견학하게 됐고, 또 멋진 또 해양 스포츠 모터보트도 타고 또 맛있는 해산물도 먹고 해양, 예, 해양 프로그램에 이박 삼 일 동안 푹 빠져서 진짜 열심히 또 이렇게 들었었어요. 들었고 이제는 마지막 날 우리 교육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토론의 장을 마련해 주셔서 토론을 했는데, 어, 이러한 해양 관련된 그런 어떤 발전된 거는 연구원들이라든가 전문가들이 그런 거는 심도 있게 발전시켜 나가지만, 이게 오염됐거나 교육적인 차원에서도, 해양 교육적인 차원에서도 우리 선생님들이, 그다음에 우리들이, 또 학생들이 이런 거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 그래서 학교장으로서 제가 문제의식을 갖고 참여했고요. 또 그거를 교육과정에 반영하는 것이 우리 지구상의 해양 생태계 이 문제를 어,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것이다. 교육만이 답이다. 이런 생각으로 어, 센터장님과 저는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센터장님께서 나름대로 인상 깊게 들으셨는지 어, 그러면 이런 해양 강좌 이런 것들을 전국 단위 다섯 군데에서 지금 실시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서울은 우리 학교입니다. 서울에서 우리 학교에서 이거를 저는 네, 어, 장소를 빌려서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는 참여했고 또 이야기도 나눈 그런 건지라 나름대로 어떤 책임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럼 저희 학교를 빌려드릴 테니까 어, 실시하셔도 좋겠습니다 하고서 제가 이제는 교감 선생님과 이제 여러 부장님들과 이제는 협의 끝에 우리 학교에서 지금 이렇게 이런 강좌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어, 잘한 것 같아요? 어, 그럼 박수 좀 한번 <laughs> 보내주세요. 아, 네. 아, 사실 이런 만남도 오늘도 열심히 들으시면 또 관련된 분야에서 어떤 흥미를 갖고 또 이렇게 관심 갖고 또 일을 하고 계시, 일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아, 매번 보니까 제일 좋아하실 때가 간식, 뭔가 퀴즈 하면 이렇게 간식 줄 때 가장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간식을 이렇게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바다가 주제인지라 바다 관련된 간식들을 보니까 우리가 즐겨 먹는 다 과자들이요, 다 바다 관련된 거예요. 새, 새우깡, 국민의 간식, 새우깡이라든가 오징어칩 이거 좋아하는 거 저 바구니에 많이 담아왔습니다. 퀴즈입니다. 아, 다 아는 달이지만 오월 삼십일, 이번 주 오월 삼십일 무슨 달일까요? 어, 우리 학생 먼저 들었어. 어, 어, 삼 학년 오늘 수영도 갔다 오고 일어나서 무슨 달일까요? 오월 삼십일일 바다의 날. 박수 좀 쳐주세요. <laughs> 네, 바다의 날입니다. 바다의 날 알고 계셨어요? 저, 아, 나 알고 계셨구나. 육지 사람인데 어떻게 또 알고 계셨네요. 어, 바다의 날 아다, 알다시피 뭐 바다의 어떤 중요성, 그 가치를 알리고 또 해양에 종사하는 그 수산인들의 어떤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서 나라에서 법적으로 기념하는 날이고, 부산이라든가 인천이라 서울에서도 관련된 그런 행사를 크게 준비한다고 합니다. 혹시 끝나고 나서 삼십 일 시간 되시면 관련된 행사 참여해도 오늘 강좌 드신 분들한테는 더 의미 있는 그런 어떤 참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유월 팔일 또 보니까 세계 해양의 날이라고 합니다. 유엔에서 정한 날인데 같은 의미에서 어떤 해양의 중요성을 또 인식시키기 위해서 마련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안내해 드립니다. 또 퀴즈가 <laughs> 나갈게요. 어, 지구는 다 알다시피 지구를 보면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죠. 육지와 바다로 덮여져 있는데요. 어, 주로 그쵸? 근데 차지하는 비율 좀 어려울까요? 어느 게 더 많고 그 많고 몇 퍼센트를 차지할까요? 우리 남학생. 어, 칠십일 퍼센트? 정확하게 수치를 칠십이 퍼센트 맞힌 거예요? 와, 어디 볼까요? 딩동댕. 어, 칠십 퍼센트도 아니고 칠십일 퍼센트 한 자리 숫자도 맞췄어요. 아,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사실. 저는 상식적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바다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다, 덮여 있다 이렇게 알았는데 칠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 이렇게 우리 지구인으로서 바다가 차지하는 면적이 칠십일 퍼센트면 그 그런 비, 비율에 비하면 우리의 관심도도 바다의 그런 칠십일 퍼센트만큼 가 있을까 자문하게 되는데요. 우리 학생들 바다에 관심 많아요? 정답 맞힌 친구? 적당히. 아유, 솔직하다. 자, 아우, 우리 상도 친구들 똑똑해요. 어떻게 밥을, 답을 이렇게 세련되게 <laughs> 어, 이렇게, 예, 얘기해 주는지. 아, 독서의 힘입니다. 우리 애들 독서 참 많이 하거든요. 칠십일 퍼센트. 예, 그렇다고 합니다. 네. 지구, 예, 칠십일 퍼센트가 물로 덮여 있고요. 칠십일 퍼센트가 다 바다는 아니고요. 물로 되어 있다는 건데요. 물 안에는 바닷물 말고도 또 뭐가 있죠? 예? 강, 호수, 그 다음에 지하수, 그 다음에 하천, 그 다음에 물의 형태는 아니지만 만년설. 요즘 만년설이 녹고 있지요. 그것도 우리 기후 위기로 인한 그러한 현상들인데요. 어, 아무튼 물로 칠십일 퍼센트를 덮고 있다고 합니다. 어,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비 프로그램을 보다 보니까 바다는 생명의 근원이라는 타이틀로 프로그램 진행되는 걸 봤습니다. 어, 왜 바다가 생명의 근원일까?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그 이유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유들을 다섯 가지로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 이 중에 아닌 게 있어요. 몇 번일까요? 한번 읽어봐, 어, 읽어보겠습니다. 바다는 최초 생명체가 탄생한 장소이다. 바다는 지구에 물을 공급하여 생명을 유지한다. 바다는 수많은 생명체가 사는 서식지이다.
바다는 생명의 시작과는 무관하며 모든 생명체는 육지에서 처음 시작되었다. 바다는 지구산소의 대부분을 공급한다. 아닌 것은 몇 번일 것 같아요? 어디 우리 남학생. 어, 사 번. 그쵸. 우리 고등학교 때 선생님께서 이런 저 오지선다, 사지선다 문제 나오면 무조건 긴 거가 답일 확률이 <laughs> 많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괜히 답, 사 번이 예, 아닌 건데요. 그 이유를 저는 공부하는 그런 재미도 있지요. 어, 삼십오억 년 전에 바다에서 단세포 생물이 탄생됐다고 합니다. 깊이 있게 다루고는 싶지만 시간상 좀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좀 몇 날 며칠 관련된 백과사전이라 읽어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 알려드리기는 좀 그렇고 이 기회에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다라는 것이 이렇게 우리의 생명과 같은 바다입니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물의 순환, 순환작용이라고 해서 우리 공부 시간에 한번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물을 공급해 주기도 합니다. 바다에서 물이 증발돼서 또 육지로 이렇게 떨어지고, 이러한 순환작용에 의해서 우리 지구의 어떤 생명체들에게 물을 공급해 주기도 하죠. 그 다음에 바다에는 수많은 생명체가 있는데 어, 전 세계 생물의 팔십 퍼센트가 바다에 서식하고 있다는 사실 새삼스럽게 와닿습니다. 어, 한번 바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봐 주시고요. 바다는 지구 산소의 대부분을 공급, 어, 산소를 공급한다고 하는데, 근데 이 사실도 새롭게 <laughs> 알게 됐습니다. 저는 어, 한번 관심 있게 좀 봐주시고요. 이러한 물이라는 거는 사실 모든 생명체에게 어, 필요하고 또 물이 있는 환경에서만 또 이렇게 생명체가 살고 진화한다는 그러한 내용인데요. 그런 차원에서 바다는, 물은 생명의 근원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런 내용을 알, 아, 알려드립니다. 어, 고래와 나라고 하는 혹시 다큐멘터리 영화 보신 적 있나요? 혹시 보신 적 있는 분 손 들어봐 주세요. 아, 우리 학생 없으세요? 그쵸. 그 다큐멘터리 영화 조금 쉽게 안 가고 또 바다 관련되고 또 고래 관련된 거라서 흥미를 끌기에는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우연한, 우연한 계기에 저는 이게 어떤 연수차 이 연, 저기 영화를 봤는데요. 눈물 나게 아무튼 감동 깊은 영화였습니다. 어, 고래는 모든 동물 중에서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이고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고래를 사람들이 왜 좋아할까요? 우리 친구들 고래 좋아해요? 고래 좋아하는 사람, 고래 동물. 아, 우리 친구들. 고래 왜 좋아해요? 종류도 많고 크기도 하고. 어.
어, 어, 그렇지. 바닷속에서 가장 큰 동물. 오늘 사실 고래 박사님이 다음 본 강의에서 진행하고 있어서 아는 척은 할 수가 없어요. 혹시 말을 하다가 <laughs> 틀린 게 있을 것 같아서. 맞습니다. 우리 친구에게도 이따가 간식 선물 주세요. 바다에서 가장 큰 몸체를 갖고 있고 다양한 종류의 고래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구십여 종의 고래가 있다라고 하네요. 이런 고래와 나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고 진한 감동을 느꼈어요. 이렇게 어, 고래가 우리 이렇게 육지에 사는 우리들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구나. 특히 고래는 우리 사람들하고 똑같이 무리지어 사회를 그 어떤 사회성이 되게 높다라고 해요. 가족 중심으로 엄마, 아빠, 삼촌 뭐 이렇게 어, 오빠, 누나 이렇게 무리지어 살아가고 있고, 새끼를 낳았다면 그 새끼가 잘 클 때까지 그 가족들이 보호하면서 이렇게 어, 바다를 유유히 이렇게 헤엄치면서 그 새끼를 돌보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우리 사람하고 예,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다가 새끼 고래가 이렇게, 에, 이렇게 혼자 잘 놀고 있다가 어느 날 그 해파리 같은 비늘을 먹나요? 뭐 그런 장면도 막 나와서 예, 바다 생물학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막 비늘을 못 먹게 하는 이런 장면도 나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래는 만약에 우리가 바다 속에서 같이 살았다면 반려동물 강아지를 키우듯이 어, 우리들도 바다에서 이런 고래를 <laughs> 반려동물 삼아서 같이 어울리며 생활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예, 드네요. 네. 어, 그런데 지금 바다가 지금 심각한 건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냐면 쓰레기가 모여드는 태평양 그 지대에 쓰레기 섬이 이게 형성이 됐다라고 해요. 어, 지금 일 분마다 어, 트럭 한 대 분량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요. 지금 삼십 분 동안 제가 강의하는 동안 삼십 대 트럭의 쓰레기분들이 바다로 많이 유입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이런 모습입니다. 태평양, 북태평양, 하와이 섬, 그럼 어, 북동쪽에 위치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 모습이 쓰레기 더미입니다. 어, 왜 그쪽으로만 쓰레기가 몰리냐면 해류에 의해서, 해류에 의해서 이쪽으로 쓰레기들이 몰려가서 이렇게 형성된 쓰레기 지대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우주에서 보면 저렇게 예, 쓰레기 예, 두 개의 섬처럼 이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어, 요거 데이터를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나라 열여섯 배의 크기라고 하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더 많은 쓰레기가 유입되고 커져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쓰레기로 인해서 우리가 그 사랑스러운 그 고래들이 이런 쓰레기를 먹고, 예, 죽어서 해안가에 이렇게 해안가에 이렇게 밀려온 이런 고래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런 죽은 고래들의 사체를 부검했더니 뱃속에서 음식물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저런 비닐이라든가 플라스틱 이런 것들이 뱃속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고래가, 아, 고래가 아니라 해양 동물들이 일억 마리씩 돌아, 어, 죽는다고 하네요. 이번 이제 공부하면서, 어, 그런 자료들을 보니까, 그러니까 고래뿐만이 아니라 해양 동물들이 이렇게 죽어간다는 사실을 우리, 우리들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해양, 아, 태평양에 모여있는 쓰레기들의 어떤 이렇게 비율을 보니까요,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사용했던 그물이라든가 그런 로프들, 이런 폐 그물들이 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가 사용돼, 그러니까 우리가 거의 다 사용하는 거죠. 어, 플라스틱 용기라든가 페트병들도 여기에 이제는 태양, 태평양 쓰레기 섬에 많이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쓰는 그런 거 일회용 컵들, 플라스틱 한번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이 바다를 오염시키는 그런 문제뿐만이 아니라 어, 미세 플라스틱이 요즘 기사라든가 뉴스를 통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도 먹게 된다는 거죠. 바다에 둥둥 떠 있는 플라스틱이 분해가 돼서 잘게 부-, 분해가 돼서 미세 플라스틱화 돼서 우리가 먹게 되는 건데요. 당연히 그런 것들이 어, 이런 해양 동물들이 먹게 되고, 해양 동물들이 먹다가 최종 포식자인 우리 인간들이 먹게 되면서 우리, 우리 안에서도 지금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된다라는 거 티비를 통해서 들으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해양 오염의 심각성이 바로 우리 건강하고도 직결되어 있고 그런 건강을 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해양 생태계를 지켜야 될 필요성은 공감을 하는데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한번 각자 느끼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시간 관계상 다음 다음 넘어가면서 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어, 선생님들도 교실 안에서 여러 가지 또 활동도 하시고 교육을 하실 거고 이런 해양 생태계 문제도 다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도 지구 환경 해양 생태계를 지키기 위해서 늘봄 교실 맞춤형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린이 환경 교실이라는 이름으로 일 학년, 이 학년 한 개 반씩 운영하고 있는데요. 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고 또 이렇게 지도해 주시는 우리 부장님들 너무 부장님들이 하고 계십니다. 수준 높은 해양재단에서 그 마련, 그 제작해 주신 이런 교재를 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육만이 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작품, 우리 부장님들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실어봤는데요. 너무 기특하죠?
네, 어제 여기 나왔던 아이를 등굣길에서 만났는데요. 저기 문어를 만든 친구를 만나게 돼서 어, 이렇게 바다 공부 재밌냐고 물어봤더니만 너무 재밌다고 해서 너가 만든 거 그 클레이, 예, 컬러 클레이로 뭐 만들었니? 그래서 문어 만들었지? 하고 제가 아는 척 했더니만 문어 만든 거가 아니라는 거여서 그럼 낙지 만든 거야? 그러니까 낙지가 아니고 오징어 만든 거래요. 오징어 같은가요? <laughs> 네, 이렇게 활동을 재밌게 우리 부장님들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매주 월요일날 금요일 하고 계신데요. 아, 너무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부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음. 해양 생태계를 지키는 일이라고 보고 우리 학생들도 그런 일에 동참하는 거라고 보, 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급식실에서 음식물 쓰레기 어, 줄이기 선도학교를 우리 학교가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 달에 두 번씩 기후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알고 계셨나요? 기후급식이라는 거는 육식이 아닌 채식 위주의 식단, 식단을 짜서 아이들한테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런 의도는 음식물 쓰레기의 양을 줄이고 환경오염을 줄여서 기후위기를 극복하자는 그런 취지에서 지금 우리가 이러한 선도학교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일 년 후에는 음식 쓰레기 줄이는 그 우수 학급을 선정해서 또 상을, 간식을 줄 계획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어, 작년에 직무연수를 어, 듣고서 어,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전체 학생을 만나는 길은 또 이제 개학식 날 어, 방송 어, 훈화 시간이 있는데요. 이런 자료를 갖고 그림 동화책을 갖고 또 이제는 아이들한테 방송 훈화를 했던 일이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아, 우리 남학생 기억난다, <laughs> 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그냥 들으시면서 같이 조금 공감했으리라고 믿고요. 얼마 전에 김홍신 작가님의 글을 좀 읽게 되었는데요. 그거 준비하면서 조금 네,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담아봤습니다. 하늘의 꽃은 태양이고 태양의 꽃은 지구이고 지구의 꽃은 사람이고 사람의 꽃은 사랑이다. 지구 생태계 좀 따뜻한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런 사랑, 그 해양 동물들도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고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또 해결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작은 힘이나마 모아 모아 같이 하다 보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조금, 조금 시간이 오버됐는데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